3, 2, 1, Hi! <laughs> 오늘은 피어싱을 뚫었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삐뚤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겠다.
애꽁!
자, 이렇게 봐봐. 위에 있는 거는 일자로 이쁘게 뚫은 거고 아래에 있는 건 이렇게 처진 거야. 이게 피어서가 시술을 똑바로 하지 못했을 때, 이렇게 잘못 뚫었을 때, 아니면 우리 꽁꽁이들이 관리를 너무 못해서 이쪽으로 자꾸 자극을 주거나 눌리거나 머리를 뒤로 꽂아서 이렇게 처지는 경우도 많아. 나도 피어싱 몇 개 좀 이렇게 막 삐뚤어진 게 있어. 막 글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되게 잘 그러거든. 그래서 아물고 자리를 잘 잡을 때까지 우리 꽁꽁이들이 잘 관리를 해줘야 되고, 만약에 피어서가 실수로 이렇게 잘못 뚫었다. 그러면 바로 가서 다시 뚫어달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거는 피어서 잘못이니까.
실망스럽다.
피어서들도 실수를 가끔 하긴 해. 근데 계속 이런 식으로 뚫는 거는 그냥 실력 부족이니까 나는 그런 샵을 안 가거든. 전문 진짜 잘하는 곳을 가는 걸 추천할게. 그리고 이렇게 잘못 뚫으면은 가서 얘기하면은 다시 뚫어줄 거고, 자, 이렇게 쳐져버렸으면은 다시 뚫을 때 요거를 빼가지고 요 뒤에만 이렇게 일자로 다시 뚫으면 돼. 근데 만약에 다시 뚫기도 싫고 그리고 관리하다가 막 다 아물었는데 또 다시 뚫으면 또 상처가 났으니까 또 아물어야 되고 관리해야 되고 그렇잖아. 그래서 그냥 이 처진 상태로 하고 싶다면 나중에 다 아물고 나서 바 길이를 좀 줄여. 그러면 이게 딱 달라붙어서 그나마 조금 이뻐 보이거든.
애꽁!
그리고 우리 꽁꽁이들이 이렇게 쳐졌는데 뭐 어떻게 할 방법 없나요? 하는데 이렇게 바 길이를 아물고 나서 줄이는 방법밖에 없어. 왜냐면 이게 되돌아오진 않거든. 이거를 아무리 이렇게 위로 올리고 뭐 이렇게 해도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시술을 받고 항상 확인을 해. 받자마자 바로 거울을 해서 이렇게 다 이쁘게 뚫렸나 일자로 이쁘게 뚫렸나 확인하고, 그리고 관리 같은 것도 누워서 이쪽 방을 이렇게 눌려서 눕지 말고 머리도 이렇게 꺾지 말고 만지지 말고, 아야지 꽁꽁이 띠 그렇게 하면 나쁜 꼰꼰이지. 자극 주지 마자. 듣기 싫으냐. 잘 때 뒤척임 심하면 요런 목베개를 하면 정말 좋아. 알지 알지? <laughs> 양미. 그러면 피어싱이 삐뚤이삐뚤이 해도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잘 해. 알았지? 나도 근데 몇 개 삐뚤어졌는데 그냥 내부로 더 귀찮아서. <laughs> 바 길이만 잘 조절하면 그래도 괜찮아. <laughs> 그여년 수고 바이.